아니, 어제
차박이네, 차박. 집수리의 여성 집수리 차박을 하면서 다닌다.
네,
대박나세요.
아침에 9시 반에 들어가서 어제 11시 40분에 나왔어요. 밤 11시 40분.
오늘 작업 현장은 음악 스튜디오예요. 스튜디오에 이 피아노를 옮기시다가 바닥이 찍혔다고 합니다.
MBC, SBS, KBS
바닥이 찍힌 곳에 작업 중입니다.
달인을 만나다. 여자도 할 수 있다.
아니, 어제 대전에 5시 반에 출발해서 3시간에 걸려서 이제 도착을 했죠.
네.
그 집에.
네.
도착을 했는데 일단 제일 심했던 거는 몰딩들. 갈갈이 막 갈아엎어진 뭐 이런 그런 걸 어쨌든 복구를 하려면 이렇게 한 땀 한 땀 해야 되잖아요, 우리가.
네.
<laughs> 본인 혼자 하다 보니 하루 종일 했는데 결국에 11시 40분에 그 집에서 나왔어요.
23시 40분.
네, 나왔는데 오는 길에 이제 긴장이 풀리니까 엄청 졸린 거예요.
졸리지.
30분마다 세워서 잔 거죠. 그냥 집에 <laughs> 오니까 5시 반이.
새벽이요? 차박이네, 차박. 집수리의 여성 집수리 차박을 하면서 다닌다.
네, 가끔 그래요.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이제 몸을 좀 풀려고 사우나를 갔죠? 그래서 이제 돈도 벌었겠다. 때를 밀고 뿌띠 마사지를 했죠. <laughs> 아로마 미니 마사지 그걸 했는데 물어보신 거예요. 뭐 하는 저기냐고. 그래서 집수리 하는데요. 그랬더니 여자들이 잘 안 하는 건데 그런 일을 하네 이러면서. 그래서 일당이 궁금하신가 봐요. 적게는 15만 원부터 많게는 어제는 100만 원? <laughs> 네, 깜짝 놀라시더라고요. 일당이 100만 원이라고 이렇게 하면 이제 놀랍긴 한 것 같아요.
놀랍지.
<laughs> 네.
본인이 지금 내한테 처음에 왔을 때 나는 한 달에 200만 벌어도 된다 그랬는데 <laughs> 뭐 200 중에 지금 하루에 지금 100을 넘게 벌었는데.
나 여기 와서 200 본 건 첫 달밖에 없는 것 같은데? <laughs> 횟수로 내년에 어쨌든 해 넘어가면 내가 3월에 시작했으니까 이제 내년에 3년 차가 되잖아요. 샌딩기를 6만 원 주고 산 그 샌딩기를 그래 이번에 장만했습니다. 페스툴로.
페스툴로 거금
네.
그럼 많은 사람들이 내한테
네.
자.
자꾸 페스툴 홍보대사냐고 뭐라 하잖아요.
근데 생각해보세요. 이렇게 순이익을 떠나서 제가 못해도 작년 말부터는 매출 월천씩은 된 것 같아요. 물론 지난달에 한 일주일 쉬어가지고 조금 못 미쳤지만, 근데 항상 들어보면은 이런 거 어떻게 생각했냐 그래요.
와,
이런 거. 그러니까 제가 생각한 건 아니고요. <laughs> 제가 생각해서 한 건 아니에요. 이거 제가 어떻게 해요? 저는 이런 거 배워본 적도 없는데. 근데 이게 다 시대적인 건 것 같아요. 고객님들이 요구하시는데 요구하는 걸 안 돼요 라고 끊어낸 게 아니고 어떻게 하면 해드릴 수 있을까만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제가 왜 꾸준히 매출이 나왔을까를 생각을 해보면, 물론 매번 오다가 있진 않았지만 항시 끊이지 않게 꾸준하게 왔어요. 오다가. 그러면 매번 나가서 다 잘 되지 않잖아요. 근데 꾸준히 그거를 해내려고 시간 이런 거 생각 안 하고, 시간당 얼마 이런 거 생각 안 하고, 누가 봐도 모양새가 오 괜찮네 이렇게 나올 정도가 되게끔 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뿐이에요.
대박나세요! 하나 둘 하나 둘 색깔이 생겨나고 있습니다.
이렇게 봤을 때는 티가 진짜 안 나네요.
네네. 자, 복원 후 영상입니다. 너무 근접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항상 100%는 없습니다. 90% 이상 최선을 다해서 복원을 하고 있습니다.
저는 여기서 어딘지 모르겠어요, 지금.
나도 잘 모르겠다고. 나도 지금 찍고 있지만 나도 잘 모르겠다고. 어떻게 본인 느낌 어떠합니까?
<laughs> 아, 네, 잘 됐네요. <laughs> 너무 어색한데요. <laughs> 아, 네.
최고예요!
<laughs> 감사합니다.
마무리하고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우리 대표님이 들고 다니시는 요 가방, 빨간 가방이 아주 뭘까요?
이거요.
돈주머니. 이 안에 저렇게 간단하게 장비 들고서 아주 많은 수익을 내고 계시다고 합니다.
보물, 보물.
보물!
네, 진짜 보물이에요.
앞으로 대표님이 더 하고 싶은 게 뭡니까?
더 하고 싶은 거요?
네.
조금 더 디테일함이 목표인 것 같아요. 네, 지금 하는 거에서 확장도 하고 좀 더 난이도도 높이고 그리고 조금 더 정교해지게.
그렇죠.
그러니까 달인까지는 아니어도 내가 그래도 이 일을 했을 때 이런 퀄리티가 정확히 나오는 뭔가 평균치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거를 만들어 가려고 이제 노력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내년도 목표는 또 뭡니까?
내년에는,
가족여행으로 어디 가겠다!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 그런 거요?
네.
가족은 제 돈으로 일본을.
일본이요?
네.
제주도 아니고?
아, 네. 일본을 아이들이 가고 싶어 하는데, 네.
다 녹화됐어요, 이제. 자식들이 이제 볼 거예요, 이제. 엄마, 뭐 일본 간다고?
네, 네, 네. 계획이 있죠. 근데 아이들은 아직 모르는데, 더 늦기 전에 <laughs> 유니버설 스튜디오.
<laughs> 네. 네.
<laughs> 아이들이 막 꽉 차고 있어가지고.
네.
네, 네, 네.
좋다. 내년에 꼭 일본 가시겠네요. 응원합니다. 오늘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후! <laughs>
<laughs>